반갑습니다. 순례자입니다. 저는 지금 강화도에 있는 교산교회 앞에 나와 있습니다. 교산교회는 강화도의 처음 교회이자 강화도의 어머니 교회입니다. 그 교산교회 어, 지금 앞에 나와 있는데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아, 제대로 문을 열지 않고 지금 예배도 제대로 드리고 있지 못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어, 영상을 통해서 외관만이라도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자료들 그리고 수집한 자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낱낱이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속히 코로나가 사라져서 종식되어서 어, 다시금 예배가 회복되고 여러분들께 또한 순례지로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면 좋겠습니다. 잠깨나마 영상으로 순례하시면서 많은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염산교회 맞은편에 보시면 선상세례하는 조형물을 이렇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강화복음 전래 기념비석도 있고요. 어, 천팔백구십이 년 인천 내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던 존스 목사님이 몇 차례 강화도에 들어오려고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강화도 양반들의 거부로 들어올 수가 없었죠. 이때 강화도 출신으로서 인천에 있던 이승환이라는 분이 예수를 영접하고 인천 내리교회에 출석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천팔백구십삼 년 여름에 존스 목사님은 자신의 어머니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는 이승환의 요청으로 강화도 북쪽 해안까지 옵니다. 하지만 지역 유지인 유학자 김상임의 반대로 땅에 발을 붙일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김상임은 한밤중에 어머니를 들쳐업고 존스 목사님이 있는 배로 가지요. 그리하여 존스 목사님은 이승환의 어머니에게 선상에서 세례를 베풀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선상세례 이후에 존스 목사님은 전도사와 전도부인을 보내서 이승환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이 강화도 최초의 교회인 교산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몇 달 후에는 유학자 김상임도 개종하여 교산교회의 최초의 전도사가 되었고요. 일 년 후에는 강화지역 교회의 지도자가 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이 김상임 전도사님은 신학을 마치고 목사 후보생이 되었어요. 어, 만약에 목사 안수를 받으셨다면 감리교 세 번째 목사하신 거죠.
목사, 그렇지만 목사 한, 안수 한 달을 앞두고 심방을 통해서 열병 환자를 심방한 이후에 본인도 감염되셔서 오십오 세로 소천하시고 말았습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하지만 그 유지는, 믿음의 역사는 후세에게 계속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가고 있는 것이 지금의 모습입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시는 교회가 옛날 교회고 왼쪽에 보이는 교회가 새로 지은 교회입니다. 이동해서 교회 내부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이동하시죠. 어, 역사관은 창립 백이십 주년 기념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백이십팔 년이 된 거죠. 어, 안으로 내부로 들어가 보면, 어, 평화의 기도와 터둘리안 교부의 글이 글로 시작을 합니다. 계속해서 강화도의 복음 내, 전파된 내용이 쭉 설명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김상임 전도사님의 사진과 김우제 전도사, 그리고 김리브가 권사님의 에, 사진들이 쭉 이렇게 나타나져 있죠. 교회의 오래된 종탑이고요. 어, 김우제 전도사님 사진이 있는데요. 김우제 전도사님은 김상임 전도사님의 차남으로서 적극적인 전도 활동을 펼쳤고요. 천구백이 년에 내리교회 오십 명의 성도가 그 하와이로 이민을 가요. 이때 천구백오 년에 김우자 전, 김우제 전도사님께서 하와이에 합류를 해가지고 농장마다 교회를 세우고 선교활동을 했고요. 독립운동에도 힘썼던 분이 김우제 전도사님이십니다. 또한 김리브가 권사님이 계세요. 에, 김리브가 권사님은 김상임 전도사님의 손주 며느리시죠. 별명이 찬송가 할머니였다고 해요. 그 김 권사님은 약 삼백여 곡의 찬송가를 외워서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선수 찬송을 오백여 편이나 모으고 필사해가지고 성도들에게 하나하나 가르치고 부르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코로나 관계로 개방되어 있지 않은 상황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교산교회는 강화의 전 지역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전초기지가 되었으며 그 흐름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홍의교회를 거쳐 강화읍으로 전파되고요. 둘째는 고부교회를 거쳐 중서부로, 세 번째는 서쪽으로 바다를 건너 서민 교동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이러한 복음 전파의 흐름을 통해 강화도는 선교 개시 십 년 만에 강화 전역에 교회가 설립되는 결과를 얻었고요. 현재는 백오십여 개의 감리교회가 있는 섬이 되었습니다. 더불어서 교산교회는 최초로 평민들과 양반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된 교회라는 교회사적 의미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Let her know I gotta let.